주식회사 항공은 사용하던 기계장치를 다음과 같이 동종자산으로 교환 취득했다 그랬겠죠. 우리 아, 동종자산 교환은 뭡니까? 장부가액법이죠. 따라서 유형자산의 처분손익을 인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기계장치의 취득원가는 뭐가 되는 겁니까? 우리 제공한 자산의 우리 장부가액이 되는 거죠. 따라서 주식회사 항공에 제공한 기계장치 아, 관련 금액 삼백만 원 있고 감가상각금액이 아, 이백사십만 원 있어요. 결국 장부가액 얼마? 육십만 원이 새로운 기계장치의 취득가액이 되는 겁니다. 그럼 한번 우리 한번 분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그리고 거래처로부터 제공받은 기계장치 관련 금액은 의미가 없는 숫자가 되는 거죠. 따라서 대변에 기계장치 구, 아, 삼백만 원을 처분했어요. 동시에 감가상각 누계액을 아, 없애야겠죠. 그래서 차변에 우리 기계장치의 신 취득가액, 즉 장부가액법에 따라서 육십만 원을 계산하시면 되는 겁니다.